강돌이 안녕. 강돌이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입니다. 강화 고인돌 유적지입니다. 강화도는 우리나라 고창, 화순과 함께 고인돌이 굉장히 밀집되어 있는 대표적인 지역으로 유명합니다. 이곳에만 백오십칠 개의 고인돌이 분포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오늘은 강화나들길 십칠 코스의 길을 따라서 고인돌 유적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강화지석묘입니다.
고인돌에도 외모 점수가 있다면 얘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사람이 거의 뭐 한 오백 명 정도가 끌어야 저런 고인돌 하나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아, 그렇다는 거는 저 고인돌 무덤의 주인은 굉장한 영향력을 가진 리더가 아니었을까. 아, 너무 귀여워. 누가 돌멩이로 고인돌 만들어 놨어요. 고인돌 미니어처.
다음으로는 점골 지석묘를 가봤습니다.
자, 요곳의 이름은 강화 부근리 점돌 고인돌. 역시나 굉장히 예쁘게 생긴 탁자식 고인돌이죠. 강화 지석묘와 마찬가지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는 거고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발견 당시에 붕괴가 돼 있었다고 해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이천구 년에 해체를 했다가 복원을 한 형태라고 합니다.
자, 이번엔 삼거리 고인돌군으로 가볼까요?
아, 가도 가도 끝이 없네. 굉장히 난 코스입니다, 이 삼거리 고인돌군. 드디어 뭔가 나온 것 같아. 쭉 이어져서 고인돌 군이 형성돼 있습니다. 아니, 이런 거 보면 진짜 그냥 산의 큰 바위랑 비슷해요. 나 이거 관악산에서 본 것 같아. 북한산에서 본 것 같은데? 아, 광교산에서도 본 것 같은데. 이씨 뭐야. <laughs> 백이십칠 번 고인돌 면회. 아니, 그래도 우리 선조들은 어? 이, 이 힘든 길을 어? 자기 어? 지배자, 군주, 어? 자기 리더 이런 사람들 그 무덤을 어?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고 어? 줄을 막 돌을 막 길게 끌고 막 질질 끌고 어? 여기를 그냥 올라왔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나는 이 정도로 힘들다고 하면 안 되지.
마의 코스 고천리 고인돌군.
그렇지, 험난한 길이 예상되는군. 가보지 뭐. 오이씨, 야 뭐야. 힘들지 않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도 힘들지 않아.
여러분 다시 한번 알아두셔야 될 게, 청동기 시대 선조들은 여기를 돌을 끌고 올라와서 그 고인돌 만들었다는 거예요. 드디어 왔습니다. 고천리 고인돌군. 자, 일, 이 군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죠. 아이씨, 또 화살표 꼬부라져 있을 때 내가 알아챘어야 되는데 또 올라가네. 와, 다 왔다, 다 왔다. 어, 뭐야, 백 미터? 아이씨, 아, 아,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드디어 찾았다. 고천리 고인돌군. 와우. 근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 얘기해줄까요? 분명히 아까 백 미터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오니까 사백 미터 더 가야 된다고 또 나오네요. 이 군들이 한 군데 몰려있는 게 아니라서 여러 군데 계속 다녀보라는 얘기인가 봐요. 그냥 내려가려고요. 비교적 원형이 잘 보존돼 있다는 삼 군 고인돌은 보고 가야죠. 아, 이렇게 가까운 데 있는 거 이거나 보고 갔었어야 되는데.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으니까 일단 밥부터 좀 먹고.
마지막 코스는 오상리 고인돌군입니다.
<laughs> 이 정도는 뭐 이제 껌이죠. 아, 오상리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위에 있는 게 제일 크고 점점 내려올수록 살짝 살짝 좀 작아지는 느낌이 좀 드는 게, 아, 왠지 제일 위에 있는 사람이 높은 사람인 것 같고 밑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뭐 후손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여기 작고 귀여운 고인돌도 마지막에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강화도 고인돌 탐방 마지막 장소인 오상리 고인돌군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중간에 굉장히 난 코스가 있었지만 마지막 끝에 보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탁자식 고인돌 워낙 많기 때문에 볼거리가 상당하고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강화나들길 십칠 코스 걸어보시면서 구경하시고 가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강화도 편은 이것으로 끝이고요. 나중에 또 좋은 곳으로 찾아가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